네, 사람이 사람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은 변함없는 그 마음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젊은생각미래역학연구소입니다. 오늘은 60갑자일주론 11번째 일주인 갑술일주가 되겠고요. 갑술순에서는 첫 번째 일주가 됩니다. 오늘이 9월 8일이고요. 어저께 백로를 지나왔습니다. 9월이라는 그 사주 명리학적인 의미에서는 백로 시점을 기준해서 정식적으로 9월이 시작됐다. 이런 말씀 좀 드릴 수 있겠는데요. 이번 달에 어쨌든 이제 그 추석 연휴가 있고 또 추분이라는 그 이제 절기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 이제 전하면서 여러분들하고 강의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갑술순의 첫 번째 일주인 갑술일주요. 갑자순이라는 큰 하나의 그 60갑자 일주 한 테마의 하나 꼭지를 이제 지나갔고요. 예전에 그 제가 갑자순 처음에 그 강의 드리면서 세 번째 이 병인일주 때 그 숫자의 의미, 우리가 이제 3이라는 숫자 세 번째 어쨌든 그런 의미의 방송을 한 약간의 그 기억이 있는데요. 첫 번째 1이라는 그 숫자가 주는 의미는 참 남다르죠. 어쨌든 뭐 시작이라든지 출발이라든지 이제 이런 그 의미를 갖고 있는 이 1이라는 숫자의 의미, 그리고 이제 10이라는 그 이제 마지막 어떤 그 이제 끝과 마지막과 또 이제 그 이제 정리하는 어떤 그런 그 의미, 숫자적인 의미는 그런 게 있는데요. 이 갑술은 11번째 일주지만 또 사실 새로운 1에서 12 시작과 끝에 마무리 숫자가 정리가 된 부분에서 다시 11이라는 숫자는 20이라는 새로운 어떤 그 곳을 향해서 이제 가게 되는데요. 갑술순의 첫 번째 일주입니다. 갑술일주가 되겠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의미에서 볼 때 이 첫 시작과 끝이라는 거, 계절적으로 보게 되면 봄, 여름, 가을, 겨울이라는 봄의 시작의 계절이 이제는 그 여름을 지나서 가을의 결실을 맺고 또 겨울로 다시 이제 그 어떤 휴지기를 이제 지나서 또 새로운 봄을 맞이하고, 그래서 계속 순환하는 거죠. 봄, 여름, 가을, 겨울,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계속 이제 변하면서 그 우주 어떤 그 자연의 원리 순리인데요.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태어나서 우리가 이제 자라나고, 태어나서 또 이제 우리가 병이 들고 나이 먹고 늙고 병 들고 또 이제 죽게 되고 또 다시 새롭게 윤회라는 어떤 이제 이런 그 십이운성이라는 사주명리학 이런 그 공부도 하게 되는데요.
네, 갑술일주 봄, 여름, 가을, 겨울 또 이제 그 밑에 이 술이라는 그 글자는 갑술 이제 그 지장간의 신정무라는 그 신금정관 또 정화상관 무토 편재를 깔고 있고요. 또 12운성으로는 그 양재에 해당합니다. 또 이런 어떤 기본적인 어떤 그 갑술일주 중에 술의 어떤 그 기본적인 정보 가지고 이제 강의를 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 갑술일주 이제 이 일주가 사주 지금 예제 그 사주 명식이 하나 이제 올라와 있는데요. 네, 신묘년 또 신묘월 갑술일 을해시 이제 이 사주 팔자죠. 요 팔자를 이분의 이제 갑술일주의 이분의 이제 성품 성향 분석을 조금 아까 말씀드린 지장간과 또 이제 12운성과 또 일간과 일지 이런 부분을 그 정리해서 요거 성품 분석을 좀 해드리고 사주 요 명식 예제풀이 좀 잠깐 좀 전해드리는 그런 그 방식으로 오늘 그 강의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갑술 일주의 어떤 물상은 그 독산 고목이며 홀로 우뚝 서서 지도자의 어떤 그 기상을 가졌으며 합리적이고 또 현실적이며 원만한 그 처세로 타인과 큰 충돌이 없으며 이재 능력이 뛰어나고 일확천금의 그 운기가 감돌지만 고독감은 떨치기 어려운 그런 일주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성실하고 또 할 일은 뒤로 미루지 않음이 특징이나 가을 그 추목이기 때문에 잎이 떨어지는 것은 그 자연의 이치인 것이고 독단적으로 일을 처리함으로써 피해와 낭패를 볼 수 있으면 항상 그 유념해야 하는 그런 일주이기도 합니다. 이런 부분들이 아까 이제 지장간이라든지 또 이제 12운성, 지지, 천간 글자를 풀어보면서 그 글자의 어떤 그 뜻 의미 속에서 뽑아내서 핵심을 뽑아내서 지금 이런 그 나레이션을 여러분들한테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갑술일주 음양오행상 또 갑술은 천간과 지지가 모두 양입니다. 음양상 이제 양의 글자고 또 천간이 그 지지를 이제 목국토로 치는 그런 까닭에 양성이 더욱 강하고 적용합니다. 따라서 일생을 통해 상승과 하강의 운세가 좀 고르지 못하고 갑은 인이를 주장하기에 매우 준엄하지만 그 술은 그 어원이 깨술자에 대해서 재주가 넘친 나머지 그 속이 잔깨에 능하여 불의와도 타협할 수 있는 그 심성도 또 나타내기도 합니다. 또 이런 그 일주 어떤 그 성품 분석이 좀 나올 수 있는 거고요.
갑술일생은 그 의로운 용기는 좋은데요. 또 지나친 면이 있고 너무 지나친 면이 있고 이해심과 사려도 깊지만 또 덤벙거리는 그런 기질 때문에 재난을 당할 수도 있으며 말 속에는 가시가 섞여 있어서 타인의 마음을 또 상하게 할 수 있음을 명심해야 하며 자신의 그 결점을 고치고 차근차근 살아가면 말년이 아름다운 그 인생이라 할 것입니다. 네, 기본적인 어떤 갑술 일주에 대한 어떤 그 지금 성품 성향 분석, 지금 말씀드렸던 요 정도의 나레이션 이 부분이 갑술 일주를 나름대로 정리한 그런 그 부분이 되겠고요. 참고 문헌은 육갑 마이천 선생님의 어떤 내용 중에서 일치 발취해서 여러분들한테 전하고 있다는 말씀도 좀 전하고 싶습니다. 갑술 일주론 강의 쭉 해오면서 이제 그 기본적인 사주 어떤 기본적인 분석, 천간지지, 음양 뭐 이런 그 지장간, 십이운성 계속 말씀드리고 있고, 거기에 대한 어떤 의미적인 공부, 천간지지 기본적인 그 사주 강의가 아니다 보니까는 일주 강의다 보니까 그런 부분을 깊이 있게 들어가지 못하고 계속해서 넘어왔고요. 앞으로도 어쨌든 일주론 강의는 지금 전해드렸던 이 성품 분석 이 내용이 가장 주가 될 것 같고요. 여기에 덧붙여서 일종의 약간의 일주 개운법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개운에 대한 방법 제시를 좀 했었는데요. 오늘도 간단하게 한번 말씀 좀 드려보겠습니다. 이 일주 개운이라는 것은 사실은 갑술 일주다 보니까 갑 천간과 또 지지의 술 이 두 글자 가지고 사실 개운에 대한 걸 말씀드리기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죠. 그래서 사주 명식을 하나 띄워놨습니다. 그래서 좀 아까 말씀드렸던 신묘년, 신묘월, 갑술일, 을해시에라는 이런 사주 명식이 있고요. 여기 명식에서 보게 되면 지금 갑목이 4개로다가 아주 강하게 나와 보이고요. 천간 8글자 중에서 금이 2글자, 목이 4글자, 토가 1글자, 수가 1글자, 이렇게 이제 8글자, 글자에 대한 어떤 그 오행이라든지 이제 이런 부분을 보면서 이 부분한테 필요한 어떤 그 기운, 어쨌든 그 우리가 오행, 목화, 토, 금수 기운 중에서 5가지 기운을 받고 그 기운 중에서 차고 넘치는 걸 이제 우리가 분석해내면서 부족한 기운을 북돋아 주는 게, 그거 부족한 기운을 열게 해주는 게 개운인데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갑술일주인데, 갑술일주에 지금 갑목이 강하니까 어떻게 보면 굉장히 그 목이 강한 그런 기운이니까 이 목의 기운을 조금은 목의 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장점도 있을 수 있고 또 목의 기운이 너무 강해서 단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강한 기운은 조금 설기시켜줘야 되고 또 약한 기운은 북돋아 줘야 되는데, 갑술일주다 보니까 목국토, 지지의 그 술토, 목이 네 개의 목이 술토, 목국토, 토가 아무래도 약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 약한 토에다 어떤 기운, 우리가 여기 보게 되면 하루 보면 토로는 어떤 그 경계 시간, 계절상으로는 환절기, 방위로는 이제 중앙을 얘기하고 색상으로는 황색, 이제 우리가 오장육부에서는 이제 비장과 위를 얘기하고, 또 오관에서는 입을 이야기하고, 맛에서는 단맛, 또 오상에서는 인의 신의지에서는 신을 이야기하고, 관계적인 오상의 기운에서 부분에서는 관계적인 그런 부분을 기운을 이야기하고요. 숫자에서는 55자와 숫자 10자, 이거는 이제 하도낙서 중에서 하도에서는 얘기하는 선천수가 5와 10이라는 숫자가 토와 연관이 되어 있고요. 또 오감, 감각적인 부분에서 미각을 이야기하는데요. 이 부분에 대한 그 만약에 그 토 기운을 만약에 우리가 보충해 줘야 된다면 이 기운을 살려서 색상이나 황색이 좋겠다. 뭐 음식을 먹으면 단맛을 조금 좀 좋겠다. 숫자로 5와 10이라는 이 숫자가 행운의 숫자가 될 수 있겠다. 이런 식으로 이제 일주 개운을 말씀드릴 수는 있는 겁니다. 네. 이런 부분에 대해서 몇 번 말씀드렸고, 이제 여러분들한테 기본적인 그 일주 강의, 갑술일주는 가장 일주론 그 보는 거는 이 천간 글자의 어떤 뜻과 의미, 이제 의미를 이제 분석해내고, 지지에 똑같습니다. 뜻과 의미를 분석해내고, 이 갑술이 목국토라는 이제 그 편재, 요 편재라는 그 십성 육친에 대한 어떤 그 성, 요런 분석을 하게 되고요. 또 지장간은 아까 말씀드린 신정무라는 정관, 상관, 편재, 이 부분이 이제 그 십성과 함께 같이 똑같은 그 기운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요 부분에 대한 어떤 그 의미를 이제 풀어낸 거고, 또 12운성이라는 이 일주, 갑술 일주만이 갖고 있는 어떤 그 심의 양, 강하고 양, 인생의 어떤 그 왕세를 가지고 논할 수 있는 요 부분을 이제 풀어내는 거고요. 요렇게 요 부분을 정리해서 일주론 강의에 아까 십성 성품 성향 분석이 나온 거고요. 지금 이제 개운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렸듯이 여기 지금 신묘년 신묘월 갑술일 을해시, 이 중에서 이 갑일간이 묘월에 태어났습니다. 묘월에 태어나면 갑목일간, 우리가 여기에 보면 격국이라는 말이 나오게 되고 물상, 용신, 이제 지장간이 이렇게 풀게 되는데요. 이 갑 천간과 갑일간이 묘월에 태어났으면 이걸 갖다가 우리가 지금 보면 겁재라는 그 밑에 십성에 겁재라는 그 글이 돼 있는데요. 이 겁재는 양인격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격국에서 보게 되면 내격이라는 게 있고 외격이라는 게 있고, 물론 이제 여러 가지 어떤 격국이 있는데, 우리가 자평진전에서는 팔자용신 정구월령이라서 이 겁재라고 얘기하는 이 월지 이걸 다 격국으로 얘기하는데, 이거는 이제 양인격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양인격. 그리고 양인격에서 또 이제 그러다 보니까 양인격의 어떤 사주를 풀이할 때는 양인격에 대한 어떤 그 이제 풀이를 할 수 있고요.
우리가 크게 이제 그 사주를 분석할 때 연월일시 중에서 이렇게 이제 일간은 사실 나와 개인, 내가 태어나서 소년 시절을 이제 지나게 되는 이 연의 어떤 글자, 신묘란 이 글자 두 글자가 나의 그 초년, 아주 그 10대 때를 이제 이 글자 두 글자로 산다고 볼 수 있을 겁니다. 이 글자를 풀어보면서 이 글자와 요 밑에 대운, 이 대운과의 어떤 글자를 연계하면서 어렸을 때 어떤 그 이제 어떤 인생 사주를 이제 풀어주게 되고요. 이제 그걸 지나서 이제 이 부분도 근묘화시라 해서 물론 나이적인 그 기준이 될 수도 있고 사회적으로 보면 직업도 이야기할 수 있고 여러 가지 어떤 그 많은 그 사주의 어떤 그 분석을 할 수 있는데요. 기본적으로다가 우리가 크게 나누게 되면 여기는 초년을 이야기할 수 있고요. 여기는 이제 내가 이제 가정을 이룬다든지 이제 결혼을 하게 되면 그때서부터 내가 이제 그 자식을 낳고 그 이후에 어떤 그런 거를 풀이할 수 있는 글자는 이 뒤에 있는 이 네 글자가 중요한데요. 1년 안에, 1년이라는 그 시간 속에는 12개월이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12달이 있는 거죠. 하루 중에는 또 24시간이지만 우리가 사주 명리학적인 부분에서는 12개로 2시간씩 한 달로 나눠서 12개의 어떤 그 시간의 어떤 개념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사주 명식만 나오는 것도 정확히 우리가 사주팔자 60갑자지만 51만 8,400개라는 그 어떤 그 경우의 어떤 그 사주 명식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런 부분에 대한 어떤 그 부분 51만 8,400개라는 어떤 그 어떤 기본적인 거, 여기에서 또 플러스 만약에 양 그 음양으로도 또 이걸 또 하게 되면 이제 100만 개가 넘는 그런 그 아주 사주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그 사주에 대한 어떤 깊이 있는 그 공부는 굉장히 깊이 하더라도 진짜 그 속을까지 들어가서 공부하기는 쉽지 않고, 사실 그 정도의 공부를 한다는 것은 너무너무 사실 그 어렵고 힘든 공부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공부는 할수록 깊이로 들어갈수록 재미도 있고, 또 이 공부를 함으로써 자기 자신, 가장 제가 사주 명리학 이 공부를 하면서 내 자신에 대한 거를 가장 깊이 내 자신을 알아가는 이런 그 시간이 저한테는 가장 큰 깨달음도 주고, 또 나름대로 앞으로 제가 살아가면서 여러분들하고 어떤 그 이런 유튜브 강의도 제가 이제 이렇게 개설을 했고, 이런 그 새로운 인생의 어떤 시발점이 되게 됐는데요. 이런 부분들이 명리학을 알게 된 게 저로서는 늦게 이제 명리학을 이제 접하게 되고, 저 역시도 이 사주 명리라는 거 맨 처음에는 어떤 그 깊이 있게끔 어떤 그 관심 갖고 있지는 않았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미신 취급했던 그런 사람, 젊었을 때는 그런 식으로 사주 명리에 대해서 깊이 있게 관심을 갖지 않던 사람이었는데요. 공부하면서 역사를 공부하게 되고 철학을 책을 보게 되고 또 심리 공부를 하고 되고 심리책을 공부하고 또 여러 가지 어떤 그 인생에 대한 어떤 그 공부 책을 읽다 보면서 이 명리학은 더더욱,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것이 사주 명리학, 시대가 변했기 때문에 제가 알았던 그런 그 사주 명리학이 아닌 미래라는 그 제가 젊은 생각 미래 역학이라는 말을 이제 그 저의 그 사주 채널명이 돼 있는데요. 명리학과, 우리가 동양 철학과 서양 철학인 심리학이 같이 어울려서 그렇게 해서 사주 상담이라는 것은 한 사람의 어떻게 보면은 그 인생을 논하는 거다 보니까 굉장히 그 무게감이 있고 또 깊이 있게끔 사실은 쉽지만은 않은 그런 그 주제이기 때문에 참 많은 그 생각을 하면서 또 많은 그 공부를 하게 되는데요. 사주 명리학은 사실 시간의 학문이고 시간적인 공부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태어나서 자라고 이제 계속 우리가 이제 살아가면서 어떤 과거가 아닌 미래적인 부분에 초점을 맞춰서 미래에 대한 공부고 이제 그런 그 공부가 더 깊어지고, 그러면서 우리가 사주 상담가로서 상담을 하면은 많은 그 사람들과의 그 어렵고 힘든 부분들, 우리가 이 배운 거를 어떻게 이제 활용하느냐, 이런 부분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되겠는데요. 명리학 공부라는 것은 그 어떤 공부보다도 참 그 활용도 면에서 보게 되면 사람과 사람과의 그 관계에 대한 공부고, 그런 부분에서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공부라면 이 세상 많은 그 공부가 있지만 가장 최고의 공부이면서 최고의 학문이 아닐까, 이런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네, 오늘 그 갑술순의 갑술일주 첫 번째, 이제 11번째 일주이면서 갑술순의 첫 번째 갑술일주 이제 강의를 시작했고요. 음양 오행 공부 여러분들 열심히 좀 잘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음양 공부 중에서 가장 사실은 핵심적으로 공부해야 될 부분이 음양이 되겠습니다. 음양과 오행을 얼마나 깊이 있게끔 공부했느냐에 따라서 결국은 사주 상담을 하는 데 있어서 명리학자로서 충분히 사회에 많은 그 사람들한테 큰 그 도움을 줄 수 있는 첫 번째 그 가장 깊이 있게끔 해야 될 공부가 음양과 오행 공부가 될 겁니다. 기본적으로 천간 글자, 지지 글자에 대한 어떤 뜻과 풀이, 여기에서 너무 물상론에 빠져서 만약에 음양 공부가 제대로 확실하게 공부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천간 지지 글자에 대한 어떤 글자 풀이에 대한 어떤 그 정도의 의미를 가지고 사주 상담을 하게 되거나 그러면 나름대로 참 어려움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그리고 지장각 공부, 천간 지지 글자와 글자 그 속에서 나오는 어떤 큰 뜻을 좀 잘 공부해야 될 것 같고요. 십이운성이라는 사주에서 이야기하는 어떤 그 일간이라든지 또 그때그때 그 시점마다의 그 상황상황마다 그 시점, 어떤 사주 명리학이라는 것이 시간적인 공부고 시간의 학문이다 보니까 그 시점 때를 보는 거죠. 우리가 길흉화복 운을 본다는 것도 내가 언제 좋을 거야, 좋은 운은 언제 오는 거야, 이게 이제 시간을 알아 봐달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미래에 내가 어느 시점에 내가 좋을 거야. 또 사업하는 분들은 어느 시점이 나한테 좋은 그 시점이 될 거야. 또 장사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겠죠. 어느 때 내가 장사를 시작했으면 좋겠어. 그럼 그때 장사 내가 잘 되겠어. 뭐 이런 거 시간의 학문이다 보니까 그런 걸 보는 사주팔자 네 글자 안에서 풀어내는 건데, 이런 부분에서 12운성이라는 우리가 생로병사라는 생육대 로강세 병사묘 절태양 이 12운성으로서 어떤 그 시점에 이제 운의 어떤 그 기흉에 대한 어떤 그런 기준을 또 세워주는 그런 그 하나의 그 명리 공부가 되는데요. 네, 이런 부분도 좀 깊이 공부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오늘은 그 12 운성 요 설명드리면서 요 정도에서 오늘은 갑술일주에 대한 그 강의를 좀 정리를 좀 하고 다음에 또 이제 여러분들한테 또 좋은 강의로 찾아뵐 수 있도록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60갑자 오늘 11번째 일주인 갑술일주, 갑술순에서 첫 번째 일주 강의 여러분들하고 함께 했고요. 네, 여러분들 항상 그 건강관리 잘 하시고 또 기분 좋은 웃음 가득한 그런 즐거운 시간 열어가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네, 오늘 그래서 갑술일주의 강의는 오늘 여기서 정리하도록 하고요. 여러분 대단히 감사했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좀 알찬 그 강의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했습니다.